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베드로 간의 세 번의 대화가 오고 갑니다. 예수님은 세 번을 베드로를 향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세 번을 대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읽을 때 이전에 예수님께서 고문당하실 때에 가야바의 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장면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그 세 번의 부인을 예수님께서 기억하시게 하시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물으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늘은 다른 곳에 집중해 보려 합니다. 바로 베드로를 부르신 예수님의 호칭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야 부르시지 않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41절에서부터 42절까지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의 이름을 앞으로는 시몬이라고 부르지 않고 게바라, 베드로라 이렇게 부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번역하면 게바도 베드로도 반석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베드로라고 반석이라고 게바라고 부르지 않고 다시 시몬이라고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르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를 반석이라고 여기시고 그 튼튼한 믿음의 터 위에 교회가 서기를 바라셨는데 베드로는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무너졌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가리켜 베드로야 부르지 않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셨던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갔구나. 내가 나를 만나기 이전으로 돌아갔구나. 너의 신앙이 무너져 버렸구나. 나를 향한 너의 사랑이 무너졌구나. 예수님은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 하는 겁니다. 믿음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처음 믿음 세운 후에 그 다음에는 믿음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때가 옵니다. 지금은 신앙을 세울 때가 아니라 무너지지 않아야 할 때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이 이제는 흩어져서 각 개인이 개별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되돌아봐야 합니다. 베드로를 가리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의 사랑이 아직도 견고하냐 물으신 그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도 똑같이 주님, 내가 아직 무너지지 않고 견고히 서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무너지지 않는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